자, 안녕하세요. 어, 일 강의 삼 번 제목이고요. 어, 결과 중심적인 평가가 객관성과 목표 설정에는 좋다, 적절하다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생생이 아니라 생산성인데 <laughs> 생산성. 그 생산성이라는 게 이제 결국은 최종 결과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 결과로 보면 되겠죠. 생산성이라는 게. 생산성에만 초점을 맞출 경우 중요한 기술 습득을 무시해서 조직의 향상을 저해할 수 있다 하는 거. 편법을 쓰더라도 그냥 당장 높이기만 하면 된다 그랬을 때 이제 실력은 늘지 않고 이제 이런 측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 부분만 본다 해도 요약문이 가능한 거는 그냥 이제 여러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는 evaluation of result, evaluation 평가죠. Evaluation of result can be less subjective than other kind of performance measurements. 결과 평가라는 것이 좀 덜, 덜 subject, 주관적일 수 있다. 그럼 여기서는 이게 more가 된다 치면은 가령 more 그런다면 subjective가 아니라 objective 이렇게 되겠죠. Objective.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왜 이렇게 해보냐 하면은 그 강남권에서 같은 경우에는 단어들을 다 바꿔버려요. 의미만 통하면은 그냥 막 바꾸고 막 이제 어순 바꾸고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문법까지 바꾸고 시험 출제를 할 때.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다른 종류의 뭐보다 여기서는 수행평가로 보면 돼요. 수행평가 이제 측정치로 보면 됩니다. 측정치보다. This makes measuring result highly acceptable. 이것이 이것이라는 얘기는 이게 이제 좀 더 객관적이고 이렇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는 게 가능해져. 이것이 만들죠. Measuring result. 여기서 measuring measuring result highly acceptable. 그래서 measuring result를 여기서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만든다는 건데 여기서 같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고 highly는 수식을 하고 이게 acceptable이 목적 보어가 됩니다. 좀 헷갈릴 것 같아서 그냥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의미상으로 보자면 목적어, 그러니까 make something acceptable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어휘로는 이것이 좀 더 가능해지겠죠. 왜냐면 덜 주관적이다. 그러면 더 객관적이다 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 받아들일만 하다 하는 거예요. To employees and managers alike. 그러니까 A and B alike 그러면 여기서 alike는 A and B alike 그러면 A, B 둘 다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Result oriented performance measurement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결과 중심적인, 결과 지향적인 수행평가 이제 치, 수치들로 보면 됩니다. 척도라고 해도 되고 이것은 also relatively easy.
상대적으로 좀 쉽다 하는 거죠. 쉽습니다. 뭐 하게? To link to the organization's goal. 연결시키기에도 조직의 목표와 연관시키기에도 좀 더 쉽다 하는 거죠. 구체적인 수치가 보이니까 그거 가지고 어, 결과가 이번에 이, 올해는 이만큼 나왔으니까 내년에 이만큼 나오겠네. 이 목표 설정하기가 쉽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휘 개념을 얘기를 한 겁니다. However, 그렇지만 measuring result has problem with validity. 그 여기서 이제 뒤집혀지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은 이 결과를 측정하는 것이 결과를 측정하는 것 실제 result가 주어가 아니라 이게 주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가 has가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has a problem with validity. 그러니까 타당성에 음, 대해서는 문제가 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은 result may be affected by circumstances beyond each employee's performance. 그래서 이것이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뭐냐면 상황적인 영향에, 그러니까 어떤 기술이 있다 그런다면 이 상황이건 저 상황이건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는 잘 나왔는데 저 상황에서는 개판 친다. 이제 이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보면은 이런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포함해서 이게 지금 다 기본적으로 뭐로 간다? 이 단어까지 해서 어휘로 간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순서도 지금 여기에서 끊으면서 뒤집혀지고 해서 순서로 가는 건 알겠죠. 상황인데 그 개인의 수행 능력을 넘어서는, 쟤는 원래 실력이 되게, 되게 좋은 놈이야. 근데 이 상황에서 어쩌다가 안 나왔다. 이제 이런 경우 때문에 문제가 있다 하는 거죠. 진, 이제 그, 그 타당성을 인정하고 뭐하게 하기에는. Also 또한 그럼 여기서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나겠죠. If the organization measures only final result, 만약에 그 어떤 회사나 기관의 측정치가 final result 라면이죠. 어. measures, 아, 여기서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organization이 이거 도, 저기고 이게 동사예요. 그래 만약에 그 기관이 측정을 한다면 단지 최종 결과만 측정을 한다면 그 중간 과정은 몰라. 그냥 마지막에 한 번 딱 했더니 오, 저 새끼 점수 제일 많이 나왔어. 그래 제 대표 이제 이렇게 한다면은 it may fail to, fail to measure, 여기서는 이제 실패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측정하는 것은 실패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동사고 여기서는 명사 아니네. 동사네. 무엇을 측정하는 거예요? Significant epic, 어, aspect of performance. 이 수행 능력의 중요한 측면이죠. 중요한 측면을, 측면을 측정하는데 실패할 것이다. 어떤 그 측면이냐면 여기서 여러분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that 해가지고 are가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that이 수식하는 건 퍼포먼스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 이 aspect를 수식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해석을 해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That are not directly related to those result. 그러한 그러한 결과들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지 않은 측면이라는 얘기죠. 수행의 측면. 그래서 이 부분도 어법일 때는 조심해라 하는 겁니다. If individual focus only on aspect of performance that are measured. 만약에 개인이 초점을 맞춘다면 단지 측면, 수행 능, 능력에만 초점을 맞춘다면요. That are measured, 측정되어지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지금 여기서 여기서 봐보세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that are 해가지고 일단 책에서도 부, 부차적인 문제로 냈다는 얘기잖아. 이, 이게 단수냐 복수냐. 그럼 이놈하고 지금 똑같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laughs> 저는 실제 이, 이 책에서 이 부분을 냈는지 어쨌는지 저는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이거 어제 그 제가 그제 책을 사왔나 그래가지고 어제까지 이거 한글화 작업하고 파워포인트 작업을 하고 뭐 해서 그 기억을 못해요. 이거 하나 하나 하나를 기억을 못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거예요. 어떤 책에서 변형 문제로 낸다 할지라도 어차피 제가 설명하는 과정에서 그건 다 잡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교롭게 이제 같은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문제를 학교에서 낸다 할지라도 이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내려면은 좀 달리 내야 돼. 왜냐하면 여기서 that are that are 이게 모양 구조가 똑같잖아. 이게 aspect 있고 여기 aspect 있고, 그죠? That are that are 이렇게 똑같잖아. 그렇게는 뭔가 좀 고쳐줘야지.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은 뭐 which로 한다든가 뭐 내지는 뭐 그죠, 다른 방식으로 좀 고쳐가지고 좀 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그래서 이제 뭐예요? 그 측정되어지니까 능력을 측정할 때 체력을 측정한다 그러면 이 새끼가 잘하는 달리기만 측정을 해. <laughs> 팔굽혀펴기는 안 해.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측정되는 항목, 그게 이제 어떤 특정한 면에 대해서만 이제 그 개인이 초점을 맞춘다면은 they may neglect 이렇게 되죠. They may neglect significant skills와 behavior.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단어가 치면 neglect가 중요한 거고 전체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그래서 여기서도 끊는 게 가능해요. 끊는 건 앞에서 이제 어느 부분을 끊었건 뭐 크게 상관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 이 부분 대신에 여기를 그 문삽으로 또 넣어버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이놈에 대한 예가 여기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참고로 여기 좀 for example이 나와 있고 여기 also가 나와 있고 앞에 또 있었나? 봐봅시다. 그 연결어가 여기도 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어가 많아지면 기본적으로 순서 문제가 가능하다. 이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중요한 기능을 무시해버릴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야, 그거 시, 시험 측정 저기도 안 들어가는데 왜 그 훈련을 하고 있어, 임마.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예를 들자면 if the organization measures only productivity, 단지 생산성만, 여기서 생산성이라는 것이 위에서 보면 여기 final result의 개념하고 지금 비슷한 거예요. 생산성에만 생산성만 이제 기관이 측정을 한다면 employees may not be concerned enough. 어. 어쩌면은 not concerned, not be concerned 그러면 결국 이게 무시한다 개념, neglect의 개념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그냥 그 신경을 안 쓸 수가 있죠. With customer service. 그러니까 고객 서비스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쓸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By focusing strictly on result. 그래서 이게 주어가 되는 거고요. 엄격하게 초점을 맞추는 거, 결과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그래서 이 동사가 이렇게 나왔다 하는 거예요. It does not provide guidance on how to improve. 그래서 이게 또 does not provide guidance, 그래서 not을 포함을 해서 제공하지 못한다. 그러니까는 지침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이제 on은 어떤 경우냐면 세부적인 어떤 것에 대했을 때 on을 써요. How to improve, 그러니까 여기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그러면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한 인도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전체를 해가지고 빈칸으로 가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여기까지 통으로 해서. 이거는 이제 단어로 했을 때 이렇게 간다는 얘기였고요. 그리고 뒤에 이어지나요? 이 앞으로도 이게 지금 지렁이 모양, 이걸 이제 tilde라고 그러는데 이게 있으면은 뒤에도 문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f baseball, baseball players are in a hitting slump, 이 야구 선수가 이거 hitting slump에 빠져 있다면은 simply telling them that, 단지 말하는 것 이렇게 되죠. 이게 단지 그들에게 뭘 말하냐면 that라고 말하는 거예요. Their batting average is 해가지고 제로 포인트 너 그 뭐 뭐 요 정도 이제 매달 몇 푼 할 때 이제 일 점 구밖에 안 나온다고 말하는 것, 이게 이놈이 주어가 돼서 이놈이 동사가 나오는 거죠. 이것이 may not improve. 그래서 not improve 이렇게 되는 거지. Their hitting. 그래서 그들의 타율을 향상시키지 못한다. 순서나 문사 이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어휘 문제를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 여러분은 넘어가시고 저는 이제 이거 얘기를 하고, 현재 시청자 구십오 퍼센트가 영어 선생님들, 그래도 내용 다양화를 위해서 학생 비율이 좀 더 높아지면 좋겠다. 현재 학생 오 퍼센트, 성인 구십오 퍼센트. 이제 얼마 전에는 얘가 씨가 말랐었어요. 그, 근데 이제 모의고사 문제를 강의해 놓으니까는 그나마 한 이 주 사이에, 음, 십 일 사이랄까? 그 오 퍼센트 정도 된 거예요. 오 퍼센트. 아주 귀한, 귀한 이제 그 비율이죠. 오 퍼센트. 음. 자, 그래서 어, 좀 이제 숫자가 많아지면 제가 좀 다양한 방식으로 어, 하려고 해요. 그 학교별, 학년별 부교재 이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한다. 외고 포함이다. 네, 뒤로 갑니다.